우리는 고민했습니다. 학교 밖에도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해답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마을은 배움터로 변했고 주민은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아이들은 꿈을 키워갑니다. 마음이 합니다. 마을이 합니다. 횡성형 마을교육 공동체. 하교 후에 갈 곳 없고 쉴 곳 없고 놀 곳 없는 아이들을 잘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평범하지만 특별한 교육. 마을, 사람, 공간이 한데 어우러진 어디에도 없는 우리만의 횡성형 마을교육 공동체입니다. 방과 후 갈 곳 없는 횡성 아이들에 대한 어른들의 관심은 새로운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2019년 횡성교육 거버넌스 포럼이 개최되었고 2020년 횡성군은 강원도교육청 그리고 횡성교육지원청과 업무협약을 맺으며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움직임에 나섰습니다. 2021년 횡성형 마을교육 공동체가 공근, 안흥, 강림, 우촌과 청일, 그리고 갑천까지 총 6개 지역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횡성형 마을교육 공동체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은 건 마을이 중심이 되어 적극적으로 품어준 덕분입니다. 6개 지역의 보금자리 모두 마을에서 가장 보살피기 좋은 곳에 자리 잡았고 아이들에게는 사랑방이자 쉼터, 교실, 그리고 꿈을 키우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마을교육 활동가와 지역의 기관단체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기획합니다. 마을 자원을 활용한 개성 있는 과목과 창의력과 인성을 길러주는 수업 등 스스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교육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교와 마을은 하나다란 인식에서 출발했던 횡성형 마을교육 공동체. 학교와 마을, 주민, 학부모, 그리고 횡성교육지원청과 횡성군이 함께 손을 맞잡고 발을 맞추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간식과 사랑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든든히 채워주고 지역 특성상 교통이 불편한 아이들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차량을 운행합니다. 탄탄하게 자리 잡은 마을교육 생태계를 통해 오고 싶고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횡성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큰 고민을 합니다. 마을과 주민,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면 좋겠다. 또다시 멋진 해답을 찾아낼 겁니다. 삶과 배움이 일치하는 교육, 희망찬 미래, 꿈이 실현되는 횡성을 위해 언제나 마음을 다하겠습니다.